안녕하세요, 엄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떤 동작을 소개를 시켜 드릴 거냐면은 달리기 동작입니다. 달리기. 우리가 고속으로 활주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팔을 적당히 넓히고 어깨선 낮추는 것도 다 알고 계세요. 그런데 이 상태에서 그냥 푹푹 아래로만 아래로만 이렇게 힘을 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달리기를 할 때 하체가 더 빨리 잘 달릴 수 있도록 팔을 움직여 주는데요. 우리가 스키를 탈 때에도 빠르게 계곡 쪽으로 활주를 하기 때문에 팔의 도움을 좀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계속 앞으로 활주하는데 팔은 그냥 이렇게 내리기만 내리기만 하면서 하면은 뒤로 빠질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폴을 이렇게 가운데를 잡습니다. 자, 제 기준으로 지금 오른쪽 발로 하중을 전달하면서 힘을 쓴다고 했을 때 오른손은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고, 그리고 안쪽 손인 왼팔은 이렇게 이렇게 꺾여 있는 기역자를 만들어준다 생각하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체인지 할 때는 이 상태에서 얼음, 그리고 힘, 얼음, 그리고 힘. 자, 이것의 효과는 뭐냐? 주먹은, 손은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계곡 쪽을 향했을 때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게. 그리고 안쪽 팔 같은 경우는 뒤로 이렇게 접혀지면서 어깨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또 바깥발의 하중감을 더 잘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게 되면 상체가 살짝 살짝씩 회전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동작을 하실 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안 그래도 회전이 되는데 팔 자체도 회전을 시키면서 이렇게 내미는 거예요. 우리가 달리기를 할 때 이렇게 달려가면서 상체가 살짝 45도 정도 돌아가는 모션이 나옵니다. 그런데 달리기를 할 때 이렇게 달리기를 한다고 하면은 오히려 달리기를 잘 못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스키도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한다라기보다 직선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체중을 잘 실어주면서 해주는 겁니다. 하중을 전달하는 리듬에 맞춰서 팔을 움직여야지, 턴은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데 팔이 먼저 휙 가버리고 휙 가버리면은 또 리듬이 맞지 않습니다. 그런 부분도 체크를 하셔서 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는 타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을 쓰는 리듬에 맞춰서, 힘을 쓰는 리듬에 맞춰서 왼손, 얼음, 힘, 얼음 하면 체중 이동해주고 힘, 얼음, 힘. 달리기 하듯이 하중을 전달하는 리듬에 맞춰서 힘. 자, 얼음, 체중 이동, 힘.
손은 아래로 내려가는 느낌으로, 아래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하중을 전달하는 리듬에 맞춰서 힘 써주고 얼음 하면서 바깥발 체중 해제해 주시고 중심 이동해 주고 다시 힘쓸 때 쭉 앞으로, 쭉 앞으로. 이번에는 이 동작을 할 때 실수하시는 유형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을 이렇게 이렇게 돌린다든지, 아니면 팔이 너무 뻣뻣하게 움직인다든지, 생각보다 이 안쪽 팔을 뒤로 못 넣는다든지, 그러한 다양한 유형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못된 유형들. 자, 먼저 첫 번째 말씀드렸던 것처럼 팔을 돌리는 유형. 팔을 앞으로 힘을 써줘야 되는데 팔을 이런 식으로 돌려버리면서 몸이 돌아가 버리면은, 팔을 돌리면서 몸이 돌아가 버리면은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이 상태에서 팔을 아래로 아래로 움직여줘야 되는데 위에 중심이 뒤로 빠진 상태에서 위로 움직이는 유형. 이런 식으로 팔을 위로 들어주는, 팔을 앞뒤로 위로 들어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 아래로 이렇게 움직여줘야 돼요. 아래로, 이런 식으로 아래로. 그리고 확실하게 양손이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여기서 바깥손만 이렇게 앞으로 가시는 분들 있어요. 바깥손만 이렇게 앞으로, 바깥손만 앞으로 가면은 이 안쪽 팔이 이렇게 꺾였다가 꺾였다가 뒤에서부터 뭔가 나오는 힘을 이용을 해주는 건데, 이 뒤에 있던 손이 나오면서 힘을 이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그 다음에 까먹었어. 타면서 잘못된 유형 하나를 까먹어가지고 지금 카빙으로 연결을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했었던 잘못된 유형 중에 하나는 힘을 쓰는 타이밍에 맞춰서 쓰는 게 아니라 팔을 먼저 보내주고 힘쓰고 그래버리면은 로테이션 납니다. 자, 이번에는 카빙으로 한번 이 동작을 적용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힘을 쓰는 리듬에 맞춰서 움직여줘야 되는데 쭉 힘쓰고 얼음 이렇게. 그런데 팔이 먼저 이렇게 빨라버리고 팔이 먼저 이렇게 빨라버리면은 안 됩니다. 하중을 전달하는 리듬에 맞춰서 꾹, 꾹, 오른발 꾹, 중심 이동 꾹. 자, 이런 식으로 하중을 전달하는 리듬에 맞춰서 팔을 앞쪽으로 조금 써주는 겁니다. 절대 절대 주의하실 부분은 팔을 내밀면서 과한 로테이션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로테이션이 되지 않도록 어깨와 팔을 앞뒤로 움직여 주는 거예요. 달리기를 할 때도 발을 이렇게 달리는데 손은 이렇게 빨리 움직이면 달리는데 오히려 더 방해가 되겠죠. 발을 구를 때 리듬에 맞춰서 팔을 같이 굴러줘야 되는데, 여기서 발은 이렇게 움직이는데 팔은 <laughs> 이렇게 움직이면 오히려 방해가 되겠죠. 마찬가지, 팔이 너무 빨라도 안 되고 힘을 쓰면서 팔이 너무 느려도 안 되고, 하중을 전달하는 리듬에 맞춰서 팔을 굴러주시는 겁니다. 들어서 하는 게 아니라 아래에서, 아래에서. 자, 그러면 이 느낌을 적용을 해가지고 팔을 그냥 잡은 상태에서 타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달리기 하는 모습으로 어깨가 살짝 앞뒤로도 움직여 줘야 된다. 우리가 앞으로 계속 달려나가고 있기 때문에 스키를 신고 달리기를 한다라고 생각하고 하중을 전달하는 리듬에 맞춰서 팔을 움직여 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보다 보면은 잘 타시는 분들 옆모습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왼턴을 하면 왼손이 앞에 있고 오른턴을 하면 오른손이 앞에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팔을 딱 고정을 해놓고 어깨 라인만 신경 쓰다 보면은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여기서 푹, 푹, 푹 이렇게 움직이게 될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바깥손이 너무 튀어나와서 로테이션이 될 정도로 돼버리면 안 됩니다. 자, 뒷모습을 보시면서 제 어깨에 달리기를 하듯이 하중을 전달하는 리듬에 맞춰서 움직이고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갈게요. 자, 오른턴 할 때는 오른쪽 어깨를 앞으로 달리기 하듯이, 달리기 하듯이, 달리기 하듯이, 왼발, 오른발 달리기 하듯이 이런 식으로 달리기 하듯이 왼쪽 앞으로, 오른쪽 앞으로, 왼쪽 앞으로, 오른쪽 앞으로, 왼쪽 앞으로, 오른쪽 앞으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잘 타시는 분들 보면은 생각보다 이 어깨 회전도, 어깨 회전이라기보다 어깨의 전후 움직임도 보이실 겁니다. 그냥 여기서 이렇게 어깨만 낮춰서 하게 되면 순간적으로 힘 전달이 잘 돼서 스키는 도망가려고 할 거예요. 낮춰주면서 따라가면서 힘을 쓰는 거죠. 요 정도예요. 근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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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버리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달리기 하는 동작을 통해서 스키판의 전반부부터 중심이 뒤로 빠지지 않고 스키판의 힘 전달도 잘 하시면서 쭉쭉쭉쭉 멋있는 skiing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유익했다면 엄대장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댓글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